이곳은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아파트입니다. 지금 아파트를 내부를 둘러보는 중입니다. 돌아보는 중인데 지금 110동 쪽을 향해서 이동하는 중입니다. 110동, 여기가 110동이라고 보이시죠? 예. 서비스 라운지 세대 키불출 101동, 110동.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왼쪽은 110, 오른쪽은 109동. 오, 완전 벽이 두 개가 딱 붙고 있네요. 자, 이 엘리베이터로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주차장이고, 105동, 106동 사이길로 지나가고, 정면에 관리사무소, 그 다음에 웰컴 센터라고 뭐 하는 곳인지 모르지만 있습니다. 104동. 아이파크 입주를 축하합니다. 현대산업개발 입주행정센터. 웰컴 센터 서비스 라운지 관리사무소. 자, 여기가 이제 정문입니다. 정문과 맞이하는 곳은 롯데캐슬 더 퍼스트 아파트.
B1층 마트 입점 확정. 저기가 마트가 들어가는가 보네요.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지금 104동, 그 다음에 105동, 110동, 105동과 110동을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블럭 쪽은 아이파크 쪽에서, 그 다음에 2블럭 쪽은 SK 쪽에서 집을 지은 것 같습니다. 맘스테이션. 자, 정문에서 들어와서는 105동 쪽으로 들어가는 출입구가 뒤편에 있었네요. 아까 이사하고 있었는데 뒤쪽으로 해서 105동, 110동에 출입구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105동에 118. 105동에 18.